사장님, 이런 스와치 같은 데 있잖아요.
네.
폴리인데 가끔씩 T로 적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거 왜 그러는 거예요?
폴리인데 왜 T지?
네.
오타 아니야?
영어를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일본에 있는 그 화성 화학 글로벌 기업이 있어요. 1920년대에 창업한 회사, 도레이라는 회사가 있어요.
네.
도레이사.
네.
유니클로의 원단을 많이 납품해요. 이 도레이 회사에서 폴리에스터 실을 개발한 게 있어요. 근데 이 원단 회사 또는 방직 회사, 이 실 회사들도 제품을 만들어내면 거기 브랜드명을 내걸거든요. 도레이사에서 폴리에스터 실을 제조했는데 그 브랜드명이 바로 뭐냐? 테토론.
아,
TETORON, 테토론.
아, 거기에서 T가 나온 거예요?
그래서 그 브랜드 테토론에서 T를 따서 테토론. 뉴발란스 운동화 신으면 이니셜 뭐 돼 있어요?
N이요.
N이었죠. 그러면 폴리, 테토론은 뭐다?
네.
T. 이거 다들 아시죠?
포스트잇.
그죠? 포스트잇.
네.
근데 저도 이거 나중에 한 사실인데 이거를 만든 회사가 3M이에요. 3M.
네.
3M 굉장히 유명한 회사잖아요.
그쵸.
포스트잇이 그거 아세요? 이거 브랜드 이름이에요.
아,
3M이 요 제품을 만들어서 붙인 이름이, 브랜드 이름이 포스트잇인데 우리는 실상에서 어떻게 하죠? 포스트잇 하면 당연히 이거라고 생각하잖아요.
맞아요.
예, 이런 거랑 같은 거예요. 도레이사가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그 시장 점유율이 전 세계에 굉장히 많아요. 이 폴리에스터 실을 대량 생산해서 세계 곳곳에 나갔겠죠. 그래서 도레이사가 납품한 폴리에스터 실을 쓸 때는 혼용률 표기를 T로 하기 시작한 거예요.
와.
유래가. 브랜드명이 그렇게 일상에 많이 퍼진 것처럼 말 그대로 이 폴리에스터의 T도 같은 거다. 지금도 예를 들면 중국에서 이렇게 원단을 받았는데 텐셀이 아니라 폴리라고 했는데 혼용률이 T가 돼 있어.
네.
그럼 뭐냐? 아, 이거 도레이사가 만든 폴리에스터 그거를 진짜 썼거나 아니면 그게 유래가 돼서 폴리를 그냥 P 또는 T로 표기하는 게 많이 생겨난 거예요. 옛날부터. 예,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
아.
혼용률 표기에 T가 들어가는 거는 거의 두 가지밖에 없어요. 텐셀, 폴리. 오케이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